이차전지가 지금 최근에 이슈를 많이 받고 있죠. 이제 이차전지가 이슈 받고 있는데 눈에 띄는 게 지금 이슈가 나오면서 했던 것 중에 눈에 띄는 게 이제 이런 종목들입니다. 음. 오늘 마지막 드릴 얘기고, 제가 조금 수급적인 부분에서 제가 금요일 날 약간 좀 특이한 현상을 봤다고 체크를 했다고 얘기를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방송에 언급을 드린다고 얘기를 한 게 지금 이차전지 섹터인데요. 섹터를 봤다고. 이게 뭐, 뭐냐면, 자, 일단 포스코케미칼이 지금 하고 에코프로 그 이런 종목인데, 포스코케미칼이 지금 대장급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죠. 이차전지 쪽에서. 음, 얘가 거의 대장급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슈를 보면 바로 직접적인 이슈가 나왔습니다. 포스코케미칼. 원래 이차전지 할 때 저는 포스코케미칼을 거의 매매하진 않았었는데, 어찌됐든 시장 자체가 얘를 지금 대장으로 인정하고 간다 그러면 나도 주도주로 매매를 하는 게 맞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이 종목에 뭐 그동안에 매매를 안 했던 종목이라도 관심을 가져야겠죠. 이슈는 지금 미국 지엠과 엘지 뭐 합작사에 양극재를 공급한다는 이슈가 나왔습니다. 양극재 공급 이슈고요. 예. 당연히 외국에 저런 지엠이나 엘지 합작사 양, 양극재 공급을 하면 앞으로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네, 증가될 수 있는 여지가 있겠죠. 그 호재로 지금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는 지금 아마 미리 미리 알고 있던 세력들이 작업을 해서 올린 걸 거고요. 개인들한테는 이슈가 나온 게 여기 뭐 확대한다 이런 좀 긍정적인 뉴스들이 나왔고요. 실제로 메인 뉴스는 이거였겠죠. 그러니까 양극재 공급. 네, 이날이 메인 뉴스였고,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보면 이게 주식할 때 좀 개인들이 많이 불리할 수 있는 게 이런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자기 내부 정보를 가지고 매매하면 안 되지만 분명히 내부 정보를 아는 누군 어떤 세력들이 작업을 한 거겠죠. 여기는 이 부분은 개인들이 물론 뉴스니까 여기서 이미 수익을 내고 여기서 이제 개인들이 뉴스가 나왔으니까 조금 거지 같죠, 어떻게 보면. 뭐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죠. 시장이 이렇게 돼 있는 걸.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여기서 들어온 수급을 봐도 십이월 구일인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개인들이 붙는 거죠. 뉴스를 봤으니까. 요즘에는 개인들이 뭐 워낙 많이 힘을 쓰니까. 오히려 여기서 샀던 매집했던 그 기관들, 연기금들 기관하고 미리 선점했던 애들은 여기 또 팔았고요. 한 사 일간 팔다가 일, 이, 삼, 사 일간 팔았죠. 여기서 매집했던 애들은 팔았고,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보면 이제 개인 수급으로 우리 시장 개인 수급 손바뀜이 된 거예요. 그리고 투신, 투신 쪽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죠. 투신도 주식 이제 냄새 맡고 들어오는 거니까 금투 투신이 이제 샀고, 오히려 그 밑에서 약간 내부 정보를 이용했는지 모르겠지만 연기금이나 뭐 사모펀드 쪽은 지금 팔았고요. 음, 연기금은 팔고, 연기금이 주식 못하니까 파는 게 오히려 다행일 수도 있어요. 음, 투신도 여기서 팔았다가 다시 들어오죠. 투신은 다시 들어옵니다. 팔았다가 다시 들어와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약간의 여기서 샀던 애들은 팔아먹고 지금 손바뀜이 되면서 다시 여기서 이제 제 기사가 뜨면서 어, 기준이 나온 거니까 여기를 지금 기준봉으로 삼고 매매를 할 수 있는 충분한 이제 근거가 된다는 거예요. 음, 손바뀜이 약간 된 흐름이 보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이차전지 대장을 얘가 먹었다고 할 수 있는 게, 다른 종목들을 보면 이날 큰 반응은 없고 여기서 이제 이틀간 지금 반등을 하긴 했는데 모양이 이렇습니다. 대주전자도 꽤 잘 갔, 잘 갔나? 아니구나. 얘도 비슷하죠. 예. 그다음 일진머티리얼 지금 보여드리는 게 이건 전기차고요. 얘들이 지금 이차전지인데 음, 기존에 이차전지로 잘 갔던 종목 중에 또 엘엔에프도 잘 갔습니다. 얘하고는 좀, 좀 다른 쪽 패턴으로 엮였어요. 이거 코스모화학, 신소재 이쪽도 이차전지죠. 음. 지금 코스모화학 쪽도 이차전지 대장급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고요. 이날, 이날 기준으로 보면 되겠네요. 십이월 구일. 코스모화학과 신소재는 지금 같이 가고 있었고, 화학을 보는 게 맞겠죠. 신소재는 지금 있었으니까 화학을 봐야 되겠죠. 코스모화학하고 코스모케미칼 두 개가 지금 십이월 구일 날 대장으로 지금 이차전지 대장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개가 이렇게 움직였고요. 또 알엔에프도 꾸준히 전에 분석드렸던 알엔에프도 수급주 관점으로 이렇게 올랐는데 최근에서 이제 대장은 아닌 것 같고 알엔에프는 좀 길게 보고 끌고 가는, 어, 수급 관점에 접근을 했는데, 음, 최근에 지금 좀 매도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어, 지금은 여기서 사기는, 어, 사면 안 되겠죠. 지금 매도가 나오고 있으니까 다시 눌림목이 나와서 이제 여기를 지켜주는 흐름이 나오면 그때 알엔에프는 다시 공략하기로 하고요. 현재는, 어, 케미칼하고 화학이 지금 가장 관심 있게 봐야 될, 어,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코스모 화학도 재료가 있었나 봅시다. 음, 여기도 있죠. 미, 어, 전기차 배터리 공급 소식인데 화학도 같이 반응을 했어요. 그냥 포스코케미칼 버프로 같이 반응을 한 것 같습니다. 직접적인 호재가, 음, 얘가 가진 건 아니고 케미칼이 가지고 있고 아마 케미칼하고 뭐 관련이 있겠죠. 화학도. 그래서 가장 다른 종목들도 지금 같이 영향을 받아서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에코프로도 지금 반응이 나오고 있고요. 근데 어쨌든 여기 돌파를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아직 이번 주에 이차전지가, 어, 섹터가 여기를 어떻게 보면 주도를 할 수도 있을 가능성이 보이는 게, 자, 이 종목들이 전부 모양을 이쁘게 끝났잖아요. 이쁘게 끝났습니다. 케미칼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특징이 얘도 기관 수급 들어오고 대유전자도 기관 수급이 들어오고 포스코케미칼이 대부분이 이제 기관 수급이나 아니면 외인 수급, 그 기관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끝났단 말이에요. 투신, 에코프로, 투신.
에코프로비엠 역시 투신, 대주전자재료 투신, 투신이 지금 이차전지 쪽을 많이 사고 있죠. 일진머티는 전기차니까 빼고, 음. 후성도 투신, 후선도, 후성도 탄소 배출권으로도 엮이지만 이차전지로도 엮여 있는 종목이죠. 후성도 투신이 좀 잡고 있고, 얘는 지금 두 개 다 엮인 거고요. 자, 근데 여기서 제가 뭘 체크했냐면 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특징이 있어요. 장중에, 장중에부터 잘 갔던 게 아니에요. 포스코케미칼도 보면 장중에 그냥 비리비리 했습니다. 이거 장중에 그냥 여기 저점 찍고, 저게 얼마죠? 저가 삼 점 칠칠이잖아. 여기서 비리비리 했단 말이에요. 비리비리. 그러니까 횡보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 이틀 줬지만 여기서 이렇게 누리 비리비리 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근데 동시호가 한번 보세요. 동시호가에서 갑자기 여기였는데 특이하죠? 어, 무려 삼 점 팔 퍼센트, 그러니까 사 퍼센트 가까이를 한 번에 올리면서 삼, 삼 점 몇 프로 이상을 올리면서 갭을 띄우면서 동시호가를 끝냈습니다. 수급을 보면 이 프로그램으로 투신이 한 방에 들어온 걸 알 수 있어요. 프로그램으로 투신이 이렇게 한 방에 들어왔어요. 동시호가에. 특이하죠? 투신 자체가 동시호가에서 한 방에 샀습니다. 이렇게. 다른 종목 한번 볼까요? 에코프로. 자, 똑같죠? 아침에 음봉은 아니었지만 치주고 비리비리비리 하고 있다가 동시호가에 기관이 투신이 한 방에 들었어요. 얘도 한 이 점 칠사 퍼센트. 그러면서 투신 기관, 기관 수급이 잡혔죠. 투신 기관 수급. 에코프로비엠 똑같죠? <laughs> 얘도 비리비리해서 떨어져 있다가 오히려 음봉 나 있다가 동시호가에 여기, 여기부터죠. 한 방이 들었어요. 거의 한 사 퍼센트, 사 점 오 퍼센트. 역시 순매수로 투신이 들어왔습니다. 대주전자재료. 아침부터 시가도 못 지키고 비리비리해 있다가 동시호가에 똑같아요. 투신 사만 칠천 주 프로그램으로 또 한 방이 들어왔어요. 얘도 거의 이, 이 퍼센트 이상 한 번에 올렸죠. 갭, 갭을 뗐어요. 이상하지 않나요? 신기하죠? 이상하죠? 후성은 예외고 얘들은 지금 다른 코스모화학도 지금 계속 분야가 좀 달라요. 코스모화학도 같이 했긴 했지만 얘 그룹은 아닌 것 같고 관리하는 그룹은 아니고 이 지금 네 종목, 다른 종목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일단 제가 봤을 때 네 종목은 이런 식으로 들어왔단 말이에요. 여기서 양봉으로 그림을 그려준 게 이 그림이 지금 그려져서 이쁘잖아. 근데 동시호가에 그렇게 안 들어왔으면 이 그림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더 밑에서 끝났어요. 그러면 차트상으로 그렇게 이쁜 그림이 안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차트를 일부러 딱 그려준 느낌이 있어요. 지금 차트를 일부러 이렇게 딱 돌파해서 정말 이 상단, 박스권 상단을 뚫어주는 흐름으로, 뚫어줄 것 같은 흐름으로 그림을 그리면서 만드는 게 동시호가에서 기관이 한 번에 들어오면서 투신이 한 번에 들어오면서 만들어줬단 말이에요. 여기도 박스권 돌파는 아니지만 그림 자체가 여기서 음봉인 거하고 양봉으로 단봉을 나온 게 완전히 다르죠. 이렇게 하면 차트가 이뻐진단 말이에요. 여기도 밀려있던 음봉이었는데 양봉으로 이렇게 만들면서 딱 끝났어요. 이 모양을 보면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사실 이것만 봤을 때 뭐 당장 내일 무조건 간다 이렇게 알 수는 없죠. 하지만 그냥 여기서 다음날 바로 월요일이나 화요일 슈, 월요일 슈팅이 나와도 아무 이상하지 않는 자리예요. 슈팅이 바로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자리란 말이에요. 얘도 마찬가지죠. 슈팅이 여기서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자리야. 그림을 그렇게 그려놨어. 얘도 마찬가지죠. 얘도 그렇고. 신기하죠? 수급적으로도 투신이 한 번에 다 들어온 상태고 동시호가에 들어갔고, 그럼 얘도 동시호가에 샀으니까 단가가 여기란 말이야. 물론 얘들은 기관이기 때문에 다시 뭐 눌러주고 다시 모아갈 수도 있겠죠. 그냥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만든 걸 수도 있지만 여기서 내일 당장 월요일날 화요일이 될지 모르지만 월요일 다음 내, 이번 주 초에 바로 슈팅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자리이기 때문에 이 종목들은 이제 월요일 화요일 뭐 시작할 때 계속 관심 있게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봐야 되는 거예요. 언제 슈팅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고 슈팅이 안 나오고 눌러주면 내가 오히려 눌림목 매수 관점으로 투심 믿고 이 종목을 접근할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산데 설마 눌러서 여기서 투신이 빠져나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자기가 어? 여기서 많이 샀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유리하지. 눌러줘도 thank you고 슈팅 나오면 아침에 따라가서 돌파라고 가든 뭘 가든 따라가면서 먹을 수도 있으니까 thank you고. 좋죠. 근데 시간에는 확인 안 해봤는데 뭐 약간 밀렸겠죠. 왜냐하면 이거 개인 심리잖아. 개인 심리. 시간에는 오를 수는 없어요. 약간 밀릴 수밖에 없어. 그래서 내일 눌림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근데 시간을 믿으면 안 되는 게 이때가 보세요. 금요일이잖아. 일단은 금요일이고 개인들은 여기다가 갭을 이렇게 크게 띄워주면 당연히 개인들은 삼 퍼센트 이상 사 퍼센트 가까이 띄웠는데 동시호가에 개인들은 당연히 매도 심리가 나올 수밖에 없죠. 개인들은 수급이 매도로 잡혔잖아요. 개인들은 매도예요. 기관이 먹었으니까 이 개인 물량을 기관이 먹으면서 올린 거야, 투신이. 개인은 갑자기 올려서 thank you하고 매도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내일은 오전에 눌림이 나올 수도 또 있겠죠. 눌림이 나올 수 있는 거야, 오전에도. 그리고 갑자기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뭔가 호재를 띄워서 같이 슈팅이 나올 수도 있고, 두 가지 케이스가 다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눌렀다가 오후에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아침부터 뭐 이제 금요일은 빼고 월요일이니까 아침부터 뭐 이렇게 그냥 안 밀리고 있다가 바로 슈팅이 나올 수도 있고, 두 가지 가능성 다 생각하고 노리는데 어느 게 나와도 우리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 종목 자체가 지금 의미 있는 수급이 일단 들어왔고 이걸 이용해서 우리는 매매를 할 거니까. 그러니까 아침에 관심 있게 봐야겠죠. 특히 보이는 에코프로, 어, 비엠이나 에코프로, 에코프로가 좀 더 낫겠네. 예. 에코프로, 비엠 두 개 다 하겠죠. 이런 종목들은 내일 관심 있게 어, 봐야 될 것 같다는 거죠. 이 수급적인 의미가 충분히 있었고, 음, 중요한 건 내일 눌렀다가 반등이 나올지 내일 누르고 끝날지 모르겠지만 투신 수급이 있으니까 여기서 뭐 내일 안 눌러주고 눌러든 안 누르든 한번 슈팅이 나와도 전혀 이상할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노리고 있다가 우리가 충분히 어, 먹을 여지가 있으니까 봐야겠죠. 그러다가 뭐 내일 갑자기 테슬라의 뭐 호재가 터질 수도 있는 거고, 다 재무적으로나 지금 재료는 지금 다 좋잖아요. 그죠? 이차전지고 재무적으로도 다 짱짱한 기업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마지막, 오늘 마지막으로 이차전지 섹터, 그 중에서도 특히 동시호가에 좀 말도 안 되는 투신의 수급이 들어와서 동시호가를 만들어준 이 종목들을 다음 주, 이번 주에 관심 있게 계속 음, 봐야 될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언급을 드렸습니다.